네, 안녕하십니까. BMW 김진환입니다. 이번에 full change가 된 모델이죠. BMW X3 중형급 SUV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되게 많이 찾으시는 모델 중에 하나고요. 이번에 full change가 되면서 전면 디자인부터 전장, 전폭 모든 게 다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Iconic Glow가 양쪽으로 다 들어오게 되고 라이트도 너무 이뻐졌습니다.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알갱이 하나하나가 정말 세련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이전에 레이저 라이트에 들어갔던 anti-glare 기능은 빠지지 않고 다 들어갔습니다. 앞차는 눈부시게 하지 않으면서 저희 차량의 라이트 밝기는 저 끝까지 비춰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이죠. 휠 같은 경우는 19인치로 딱 알맞게 들어가 있고 이 스포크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 그리고 스포츠 브레이크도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아직 X3에는 M이 배지가 빠지지는 않았네요. 왜냐면 일반 세단 모델들은 지금 다 빠져서 들어오거든요. 물론 제가 다 달아드리긴 하지만요. 그래서 측면으로 봤을 때 되게 커진 걸 보실 수 있고, 뭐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전고가 낮아지고 이 차량은 전폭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서 봤을 때도 조금 더 낮은 어떤 자세를 취하고 있고, 실제로 들어갔을 때는 공간이 훨씬 넓어 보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요즘 신형 차량답게 도어 캐치가 밖으로 나오지 않고 이렇게 노치 타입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후면으로 오게 되면 뒷부분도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시면 조금 더 날렵하게 내려온 스포일러가 보일 수 있을 것 같고, 라이트도 위아래로 빠진 DRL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X3는 전부 다 내연기관 모델로만 들어오고 있습니다. 디젤 그리고 가솔린으로 들어오는데, 가솔린 중에서는 지금 보시는 20 모델 그리고 30 고성능 모델인 M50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오게 되고, 디젤 모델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모델을 통틀어서 트렁크 공간은 다 동일하다고 보실 수 있는데요. 확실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영상으로 표현이 될지 모르겠지만 공간은 되게 넓어졌고, 하단에도 열어보시면은 뭐 스페어 타이어 공간이긴 하지만 공간으로 활용하실 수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 폭이 많이 늘어났다 보니까 실제로 적재할 수 있는 리터수가 완전히 늘어났다고 보셔야겠죠. 장바구니 고리도 있고 12V 단자도 들어갑니다. 전동 트렁크, 트렁크 퀵모션도 물론 다 포함이 되고요. 그래서 2열로 딱 타보시면 사실 이전 세대보다 딱 탔을 때 바로 느끼는 게, 아, 이 차는 장거리 주행할 수 있겠구나, 뒤에 손님을 태우고 장거리 주행을 충분히 할 수 있겠구나 라고 저는 정말 느껴지는 것 같고, 공간도 되게 넓어졌습니다. 이전에 X3랑 X4 타보신 분들이 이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되게 커졌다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제가 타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착좌감도 너무 좋아졌고 공간감도 훨씬 이뻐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인 이 헤드레스트라든지 이런 레이아웃들이 훨씬 이뻐졌어요. 핸들도 D컷으로 들어갔고요. 그래서 빠진 건 하나도 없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 다만 이제는 썬루프가 열리진 않는데 보이시나요? 엄청 뒤에 엄청 끝까지 넓게 보입니다. 그래서 개방감이 되게 좋아졌고요. 다만 썬루프가 유리가 열리진 않거든요. 그래도 뭐 자주 여시진 않잖아요. 보통은 오히려 이렇게 넓게 뚫린 걸 더 요즘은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차량은 평생 엔진오일 무상 교환도 다 포함이 되는 차량이기 때문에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정확한 상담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M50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그릴이 블랙으로 나오긴 하는데 지금 크롬이잖아요. 사실 크롬일 때도 저는 너무 이쁘거든요. 왜냐면 Iconic Glow가 또 도와주고 있으니까. 근데 이 크롬도 원하시면 제가 다 블랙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따로 비용을 받진 않으니까 <laughs> 한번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